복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주제를 갖고 신년 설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표현이기는 하지만, 그리고 또 오해의 여지가 충분히 있는 표현이긴 하지만, 우리 모두는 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행복을 얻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갑자기 웬 기복적인 설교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정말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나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를 돌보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 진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삶의 내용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귀가 따갑게 들었던 말이 있죠. 곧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제가 설교 시간에 정말 많이 언급했던 이야기예요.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따라가라. 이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알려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말도 무슨 뜻인지를 알려면 하나님께서 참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꼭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가장 행복하게 해주시고 나를 가장 즐겁게 해주시는 분이기에 당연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분이라는 이 진리를 믿는 사람만 그 믿음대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을 믿기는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하나도 주지 않는 분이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믿는 사람은 그 믿음의 삶이 어떠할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철저히 교회 안에 갇혀 있을 수 있어요. 교리가 정확하고 그 교리에 대한 확신이 넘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 생활에는 생기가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 자체가 늘 무겁게만 느껴질 것이고 답답하게만 여겨질 거예요. 무엇보다도 그 믿음 생활이 매우 이중적이게 변할 겁니다. 변질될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행위는 경건하고 거룩한데 정작 행복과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이 세상의 것에 호소하면서 살게 된다는 겁니다. 경건과 즐거움, 거룩과 행복이 분리되어 버린다는 것이죠. 다 아시다시피 소요리 문답 일 문답이 뭔가요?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을 묻고 이렇게 답을 하고 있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경건한 행위와 즐거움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로 묶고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경건한 행위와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행복, 이 두 가지를 하나로 묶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에요. 자, 이것을 부부의 마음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죠. 부부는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부끼리 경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남편을 이겨먹으려고 하는 아내, 아내를 이겨먹으려고 하는 남편. 만약에 그런 부부가 있다면 그런 부부는 정상적인 부부가 아니에요. 서로 사랑하는 정상적인 부부라면 상대가 잘 되기를 바랄 것이고, 심지어 나보다 더 잘 되기를 바랄 것이고, 상대가 잘 됐을 때 누구보다도 기뻐할 겁니다. 상대를 높여주고자 항상 노력을 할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는 정상적인 부부라면 상대로 인해서 늘 즐거울 것이죠. 같이 먹는 것이 좋고, 같이 말하는 것이 좋고, 같이 있는 것이 좋을 거예요. 상대를 향한 경건한 행위와 상대에 대한 즐거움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는 것이죠. 사랑은 그런 겁니다. 젊은 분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제가 즐겨보는 티비 프로그램 중에 사랑과 전쟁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요즘 케이블에서 종종 해줘요. 가족 간에 일어날 수 있는 가장 극단적인 사례들을 모아서 극화시켜서 보여주는데 사람의 본성과 심리를 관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즐겨서 봅니다. 가장 최근에 본 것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부부예요. 그런데 철저하게 쇼윈도 부부예요. 남편은 의사였고요. 아내도 유학파입니다. 아내의 목적은 딱 한 가지. 남편을 병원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내조를 잘하는지 모릅니다. 정기적으로 집에서 파티를 열어서 의사들을 초청해서 대접을 해줘요. 남편 상사들에게 때마다 정성껏 선물을 갖다 바칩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이런 아내가 없을 정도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아내에게 애인이 따로 있었어요. 더 놀라운 것은 남편에게도 애인이 따로 있었고 이 두 사람은 서로에게 애인이 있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었어요. 서로를 전혀 즐거워하진 않았지만 서로의 목적이 일치해서 같이 살고 있었던 겁니다. 당연히 이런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이런 부부를 정상적인 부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참 묘하게도 하나님을 즐거워하지 않는 우리 신앙에 대해서는 정작 이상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복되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여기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위한 행위 몇 가지를 했다고 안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정상적인 신앙이라 볼 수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교리를 공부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를 하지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마음이 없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분이라는 진리를 믿지 않는다. 이 사람은 철저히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성경은 이것을 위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믿음 생활은 생기와 안식이 없을 것이고요. 죽어 있을 겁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을 거예요. 말씀을 사랑하지도 않을 것이고 기도도 하지 않을 것이고 그 믿음대로 살지도 않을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는 내가 지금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꼭 점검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지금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것도 꼭 따져봐야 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좋아하고 있는 것인지, 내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온갖 좋은 것이 온다는 진리를 믿고 살고 있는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믿고 있는지, 이것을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날들의 시작은 항상 은혜예요. 이천이십 년 새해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은혜예요. 우리는 연약하고 무력해서 항상 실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비롭고 은혜로우셔서 항상 새롭게 기회를 주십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첫 번째 달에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을 복 주시는 분으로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은 즐겁고 행복한 길이에요. 그래서 좁고 험해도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가, 어떻게 해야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가, 이 질문을 놓고 같이 한번 본문을 살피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죠. 같이 읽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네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 본문이 속해 있는 오십팔 장 전체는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이사야 전체의 주제이기도 해요. 말과 행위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척하는데 사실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공경이 전혀 없는 그런 신앙, 이런 위선적인 신앙을 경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배도 드리고 있고 성전에도 출입은 하지만 정작 복을 얻기 위해서는 바알을 찾아가는 영적인 간음 행위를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히 훈계하고 있어요.
특히 이사야 오십팔 장은 이사야 오십육 장에서 시작하고 있는 이 새로운 단락 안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육 장을 우리가 한번 찾아서 이 단락 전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자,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의하면 오십육 장에서 시작하고 있는 이 단락, 이 새로운 단락의 주제가 뭘까요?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 절을 보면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것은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던 시편 일 편에 나오는 문법과 똑같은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와 같다. 여기서도 복 있는 사람은 이와 같다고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본문에 의하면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일 절에서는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하는 사람이라고 하죠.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게 사는 사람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명대로, 하나님이 명하신 율법대로 살아가는 자, 그렇게 정의와 의를 붙들고 살아가는 자, 그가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 절에서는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나서 율법대로 사는 것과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교차하면서 설명해 가는 내용이 오십육 장 이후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본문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를 가르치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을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복 있는 사람은 이와 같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안식일을 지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행복을 얻는 거예요. 자, 이쯤에서 어떤 사람은 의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식일은 구약에 속한 날 아닙니까? 안식일이 주일로 대체되었다 해도 이렇게까지 지킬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율법이 폐지된 신약시대의 교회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율법주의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우리는 율법이 폐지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이 완성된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율법을 꼭 지켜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율법은 그때나 지금이나 선한 것이요 좋은 것이고 복된 거예요. 자, 한번 찾아볼게요. 신명기입니다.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두 가지래요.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겁니다. 그때 중요한 것이 있죠. 오늘 설교의 주제와 연관해서 볼 때 십삼 절에 이 율법을 주신 이유가 기록되어 있어요. 왜 주셨다고 합니까? 오늘 너의 행복, 곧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이 율법을 주셨다고 해요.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시려고 주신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풍요롭게 하시려고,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려고 주신 겁니다. 이것을 알고 이것을 믿는 사람은 율법 지키는 것이 즐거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부모가 자녀에게 규칙을 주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시험을 해서 제대로 못 지키면 자녀의 신분에서 탈락시키려고 규칙을 줍니까? 그런 부모가 있나요? 괴롭히려고 주는 부모가 있습니까? 아니죠. 안전하게 해주려고 규칙을 주는 거예요. 행복하게 해주려고 규칙을 주는 겁니다. 제가 취학하기 전 예전 일이겠죠. 한 사십 년 전 일인 것 같아요. 아주 가끔씩 그때 기억이 떠오르기도 하는데 그때 당시 저희 아빠는 중동에 가셔서 일을 하셨고 엄마는 외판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누나는 저보다 네 살이 많았기 때문에 초등학교에 갔고요. 누나가 올 때까지 제가 혼자 있어야 했는데 네 살, 다섯 살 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기억하기로 집 기둥에 줄을 묶은 후에 또 그 줄로 저를 묶었는데 그 길이가 집 밖에 나갈 수 없는 정도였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밖에 나가서 길을 잃거나 사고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궁여지책으로 그렇게 한 것이죠. 가난했던 시절 이야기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이해 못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엄마가 그렇게 한 이유 뭐였을까요? 왜 저를 묶어둔 겁니까?
저를 보호하려고 한 것이죠. 저를 안전하게 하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율법이 그런 겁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하려고 묶어놓은 줄 같은 거예요. 우리를 행복의 동산에 묶어놓고 거룩한 성전에 묶어놓기 위해, 그래서 우리를 행복하고 즐겁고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 주신 거예요. 그게 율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율법은 필요 없다는 주장은 잘못된 것이죠. 율법은 결코 쓸모없는 것들이 아니에요. 여전히 유익한 것이고 여전히 필요한 것. 특히 십계명은 율법의 요약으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지켜야 하는 것인데 그 중에서도 이 안식일 계명은 특히 중요해요. 우리가 방금 읽은 이사야 본문에서도 그런 것처럼 안식일 준수는 다른 율법 준수와 따로 언급이 될 만큼 중요해요. 그만큼 비중이 커요. 찾지는 않겠는데요. 레위기 십구 장을 보면 율법 준수에 대한 명령이 나옵니다. 그때 안식일 준수가 또 따로 취급을 받을 만큼 비중 있게 다뤄져요. 느헤미야 십삼 장 같은 경우는 안식일이 깨졌다는 사실에 느헤미야가 크게 분노를 하고 좌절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다시 회복을 하죠. 이런 이야기가 구약에 굉장히 많아요. 도대체 성경은 왜 이토록 안식일을 중요하게 취급하고 있는 걸까요? 두 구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출애굽기 삼십일 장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안식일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 우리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조금 길지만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앎이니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자, 하나만 더 찾아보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신명기입니다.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이에요. 신명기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서 읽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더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자, 좋습니다. 이제 저를 보세요. 안식일 준수를 명령하고 있는 두 개의 구절을 우리가 찾아봤습니다. 두 가지가 다 안식일을 꼭 지킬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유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이유는 창조와 관련이 되어 있죠. 두 번째 이유는 구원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는 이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뭐라고 합니까? 영원한 언약의 표징이라고 해요. 일시적인 것이 아니에요. 영원한 언약의 표징이라고 합니다. 표징이 뭡니까? 언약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시적인 표를 말해요. 예를 들면 무지개 같은 것이죠. 할례 같은 것이고 성찬의 떡과 포도주 같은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눈으로 보여주는 표징입니다. 조금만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결혼 반지 같은 겁니다. 결혼 반지를 보면서 결혼했다는 것을 확증할 수 있잖아요. 또 결혼의 의미, 결혼의 약속 같은 것도 떠오르게 하죠. 마치 그런 것처럼 안식일이 언약의 표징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우리가 언약의 관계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과 우리가 언약으로 묶여 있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드러내는 날이라는 겁니다. 창조주와 창조받은 우리의 관계, 구원자와 구원받은 우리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기억하고 드러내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안식일 준수는 다른 계명보다 비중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른 언약의 말씀들, 곧 십계명의 다른 계명들, 이것이 실제로 지켜지고 있는지 지켜지고 있지 않은지가 선명하게 드러나는 날이에요. 쉽게 말해서 네 번째 계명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보면 첫 번째부터 세 번째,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을 지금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계명이 뭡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이 계명인데요. 이 계명을 잘 지키는 사람이 네 번째 계명을 안 지킬 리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장 신뢰하는 사람이 주일을 끼고 놀러 간다든지, 주일에 유흥을 즐긴다든지, 주일에 자기 경력을 높이기 위한 일을 한다든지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열 번째 계명 뭡니까? 탐내지 말라죠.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라는 말인데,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자족하는 사람이 주일에 쇼핑을 하고 주일에 경쟁을 하고 주일에 쾌락을 추구하는 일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네 번째 계명은 그런 의미에서 언약의 표징이에요. 하나님과 우리가 언약의 관계, 창조 안에서 맺은 언약, 구원 안에서 맺은 언약의 관계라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는 날이라는 것이죠. 이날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붙듭니다. 첫날에 빛을 만드시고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드신 일을 기억하고 모든 좋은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지금 내가 즐거워하고 있는 것들, 지금 나를 행복하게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출처로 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즐거워하는 날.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좋으신 분이라는 것, 정말 복 주시는 분이라는 것, 정말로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둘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붙듭니다. 여러분, 우리 불행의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비참한 처지에 있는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에서 본 것처럼 죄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죄를 사하고 우리를 비참한 처지에서 건져 올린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날이 바로 이 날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나의 나됨이 그리스도의 은혜에 있다는 것을 이 날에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참으로 긍휼이 많으시다는 것, 하나님이 참으로 자비로우시다는 것, 하나님이 정말로 용서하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날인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안식일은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날이에요. 하나님을 나의 행복으로 삼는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믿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 날은 모든 날의 중심이 됩니다. 오늘 본문 중에 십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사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를 땅의 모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어떻습니까, 여러분?
입의 말씀이니라.
이제 이 말씀이 좀 이해가 됩니까? 이날에 왜 우리가 오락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왜 우리가 사사로운 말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왜 자기 영광을 구하지 말아야 하는지 이제 우리는 조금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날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이날을 형편없이 지키는 사람은 마치 이와 같아요. 자기 결혼식이 열리는 날에 남의 결혼식에 가서 축하해 주려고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자기 결혼식이 열리는 날에는 자기 결혼식에 참여를 해서 자기 신랑을 즐거워하거나 자기 신부를 즐거워해야 돼요. 그게 정상이에요. 자기 결혼식이 있는데 남의 결혼식에 가서 남의 신랑이나 남의 신부를 축하해주고 즐거워한다면 그건 정말로 이상한 일인 겁니다. 주일은 나의 영적인 혼인잔치가 열리는 날이에요. 그리스도와의 혼인을 기뻐하는 잔치가 열리는 날이 바로 주일인데 그날에 그리스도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날에 하나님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 다른 일을 기뻐한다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십사 절은 이렇게 약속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릴 것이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안식일을 정말 바르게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케 하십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건대 주일을 삶의 중심으로 만드십시오. 주일을 중심으로 모든 인생의 계획을 세우십시오. 그것이 우리 인생을 정말로 복되게 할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의 인생을 정말로 행복하게 만들 겁니다. 리추얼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반 서적인데 ritual은 종교적 의식이라는 뜻이에요. 메이슨 커리라는 분이 탁월한 업적을 남긴 천재나 예술가의 삶을 추적했는데 의외로 그들의 삶이 매우 정돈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기록한 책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천재나 예술가는 불규칙한 삶을 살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예컨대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작가가 있죠. 아주 유명한 분이에요. 근데 그분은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난답니다. 그리고 여섯 시간 동안 글을 쓴대요. 그리고 오후에는 운동을 하고 밤 아홉 시가 되면 정확히 잠이 든다. 매일 그렇게 했대요. 어떻게 하면 글을 가장 잘 쓸 수 있을지를 연구하면서 하루의 삶을 설계하여 그렇게 살아갔대요. 그래서 그렇게 탁월한 업적, 작품을 남긴 것이죠. 여러분, 일개 예술가도 탁월한 업적을 위해서, 자신의 작품을 위해서 인생을 정돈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 존재입니까? 무엇을 위해 살고 있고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습니까? 가장 위대하고 가장 탁월하며 가장 좋으신 하나님을 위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그분을 위해 우리 인생을 정돈해야 돼요. 어떻게 정돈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돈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나를 중심으로 정돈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이 정돈된 인생이 그 무엇보다 우리를 복되게 하기 때문에. 무라카미 하루키는 자기 인생을 정돈하여 복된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정해놓으신 나를 무시하고 정돈되지 않은 인생을 사는 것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자기가 만든 인생도 나름대로 이처럼 복을 얻는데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인생은 얼마나 큰 복을 누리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 결국 여기에는 뭐가 필요한 겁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믿음, 그것이 우리의 선택을 좌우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선하시고 항상 복 주시고 항상 좋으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 주시려고 정해 놓으신 나를 따릅니다. 그것이 나 자신에게 진정 복이 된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이제 연초입니다. 모든 것이 시작되는 날들이요. 지금까지와 다른 삶을 살기를 바란다면 여러분의 시선을 바꾸셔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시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바꾸셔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복된 분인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번 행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꼭 체험하게 될 겁니다. 이 믿음의 모험을 주일 성수와 함께 하실 것을 강력히 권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